2020년 4월 27일 그림일기. 어? 안 돼! 안 돼! 순식간에 일은 벌어졌다. 제일 마지막으로 서리장군 산책을 하는데 갑자기 열린문을 틈타서 달려드는 조이. 조이는 봄이 아이들까지 왼수처럼 미운가 보다. 착한 서리는 느닷없이 처음으로 엄청난 일을 겪었네. 싸움도 모르는 착한 서리는 어리둥절할 뿐. 참, 그런데 기특하게 삐돌이가 달려나와서 조이를 뜯어말리네. 자기 아들인 걸 아는 모양이지. 에휴, 조이야, 왜 그러냐고. 응? 2020년 4월 29일 그림일기. 아휴, 까다로운 삐돌이. 오늘 또 퇴근하기 전에 삐돌이를 데리고 단독 산책을 하는데 이 녀석 어찌나 까탈스럽던지. 아니, 왜 비탈진 곳이나 으슥한 곳으로만 가자 그래. 어휴, 안 돼. 위험하단 말이야. 결국 볼일을 못 보고 다시 돌아오는 뒷모습이 참 슬퍼 보이네. 그래도 어떡하니. 그곳에 가면 엄마가 다친단 말이야. 다음엔 꼭 응가해. 2020년 4월 29일 그림일기. 뒤뜰 황 사장님한테 아직 콩을 심지도 않았는데, 어라? 작년에 떨어진 콩이 싹이 나왔네요. 김 대표님, 이거 캐도 괜찮겠죠? 그럼 우리 이거 옮겨 심어봐요. 김 대표님은 순식간에 붕붕 나르는 것처럼 10포기도 넘게 캐오셨네. <laughs> 역시 전사야 전사. 그런데 말이에요. 이 콩 열리긴 할까요? 한번 그래도 심어보죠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잘 키우면 날 수도 있어요. <laughs> 2020년 5월 1일 그림일기. 계속되는 가뭄에 오후에 밭에 물을 주는데 언제나 사이좋게 농사지으러 오시는 두 분.
갑자기 부르는 소리에 돌아보니 고구마 순을 들고 계시네. 이거 남았는데 심으실래요? 머뭇거리다가 아니요, 괜찮아요. 올해는 그냥 심지 않을래요. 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대답을 하고 물을 주는데 뭐 고구마 드실 분은 이제 오지도 못할 텐데 뭐. 갑자기 심을 이유가 없어진 것 같네.